할렐루야. 하나님나라 이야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금요일 오늘의 생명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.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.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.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아멘. 할렐루야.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들에게 이렇게 새해 첫 새벽 예배를 저희는 또 드리러 갈 수 있게 힘차게 새 힘 공급해 주시고 또 새벽을 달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월요일은 새벽 예배 없어요. 그래서 어제는 집에서 함께 새날을 잘 맞고 또 하나님 할 일들을 대한 기도, 기대를 하며 또 힘차게 새해를 잘 맞았고요. 오늘은 화요일 이제 이천이십육 년 들고 새해 첫 새벽 예배를 드려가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. 너는 내 것이라고 힘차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. 불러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. 우리 올 한 해도 하나님 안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또 구속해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지명하여 불러주신 우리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힘차고 은혜롭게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올 한 해도 매일매일 말씀에 든든히 서서 우리가 범사 승리합시다. 여호와 샬롬.